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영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0.12.1 고대 유적지란 대규모 탈출맵을 해볼 텐데요. 비가 오네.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자 제이슨. 영어로 돼서 잘 모르겠네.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laughs> 탈출맵 고대 유적지 무단배포 금지, 규칙, 치트, 애드온, 날개 금지. 예, 애드온은 있는데 안 썼고요. 일단 이거 알려줘야겠군. 나는 고대 유적을 찾아다니는 유적 발굴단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찾은 유적들은 너무 시시했어. 그래서 오늘 나는 희귀한 유적을 찾으러 간다. 일단 비행기를 타고 캐나다로 가야 한다. 하지만 난 돈이 없었다. 그러기에 난 기차를 타고 갈 것이다. 기차는 비행기보다 돈이 적게 들기 때문이다. 일단 차에 타서 기차역으로 가자. 여기가 차인가 보죠? 여기가 자동차인가 봐요. <laughs> 부릉부릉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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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laughs> 아, 끼! 윽, 젠장, 사고인가? 아, 뭐야, 뒤에, 아이, 운전자 똑바로 운전 안 하나? 그냥 보험 상품 전에 완전히 무너졌군. 이 차로는 이동이 불가능하겠어. 할 수 없지, 포기하겠군. 아니, 이 제작자는 왜 쉽게 포기해. 여러분, 남자는 쉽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저는 이 차 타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저는 이 차 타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아, 그냥 가죠 뭐. 아. 흐읍, 크읍, 스읍. <laughs> 크읍. 이럴 수가. 한순간에 모든 게 파괴되는군. 잠깐만요. 난이도 좀 끌게요. 집이다. 내 방으로 왔다. 어? 책상에 무언가 놓여있다. 읽어보자. 이거야? 엄마가 사랑하는 아들에게 잘 지내니? 이 엄마는 이제 다른 나라로 갈 거란다. 널 떠나보내는 게 정말 미안하구나. 돈이 놓여있다. 돈 얼마지? 50만원! 50만원. 옆 통로로 가세요. 이쪽으로 가시죠. 50만원. 50만원이면 캐나다로 갈 수 있어. 야호! 엄마한테 미안하지만 <laughs> 그래, 내 꿈을 저버릴 순 없어! 소리가 점점 커진다. 고대 유적을 발견하는 거야! 출발해보죠. <laughs> 고대 유적을 발견하러. 여러분, 제가 이제 그 유적자입니다. 지하철역인가? 일단 지하철을 타자. 지하철표는 이미 샀으니. 표 사는 곳. 뭐야, 표 사는 곳이 두 개야. 뭐지, 이건?
표 사는 곳이 여기로 가야 되나? 줄이 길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주세요. 한 칸씩 가죠. 사람이 있으니. 오, 뻥뻥 뚫린다. 오, 들어간다. 오, 기차 안? 여러분, 저는 매너 있습니다. 기다립시다, 여러분. 전 앞좌석이 좋아요. 일단 한숨 자야지. 전 앞좌석에 잘 건데. 제 동생이 참여했어요. 동생아, 이제 들어오면 어떡하니? 빨리 깨부시고 오렴, 여기 기차에서. 난 한숨 자고 있을게. 라스티티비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네, 라스트 TV가 저기 오고 있습니다. 야, 줄은 길어. 왜 이렇게 빨리 와, 너. 사기 쓰지 마. 앞으로 가자. 야, 이거 읽어. 쿨, 쿨. 응, 엉. 다 왔나? 여기 운전석. 우와, 개란하다. 일단 여기서 유적지를 찾아보자. 야, 여기서 유적지 찾아. 찾음? 나 찾음? 저기 있다. 여긴가 드디어 고대 유적지. 와, 으, 나 무언가 튀어나올 것 같다. 고대라 그런 정말 전설이 있는 거. 꽤 큰 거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고대 전설 아니야? 너무 크잖아. 헉? 뭐지? 저기 길이 보이는데? 그냥 못 갈 것 같아. 등 같은 걸 찾아보자. 어디 길이? 이거 아니야, 이거? 집인가? 아직 고대 유적 아닌가? 어디 집인가? 누군가의 집인 것 같은데 무슨 냄새가 난다. 생선 냄새? 여기 사는 사람 생선 정말 좋아하나 봐요. 일단 2층으로 올라가 보자. 저 생선 좋은데. 저기 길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잘하면 고대 유적지의 고대 전설 그대 철골렘을 볼 수 있을 수도. 일단 이 길을 쭉 따라가 보자. 야, 같이 가. 어차피 점프면서 있으면 막히잖아, 너. 같이 가야지. 막혀도 같이 막혀야지. 슈.
점프를 잘해.
여기는 이제 탑인가 보네. 들어가 보자.
점프맵이다.
점프맵이 사기적이. 야, 점프맵이야 이거. 으다다. 으다다. 이런 죄송합니다. 나중에 손 들고 있는 거 보고 영상 올릴게요. 야, 쓰지 말래. 동생아, 그러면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이거 해야지.
아이템은 일단 다 없애야 돼.
진짜 하지 마.
야, 너무 어두워 이거.
아, 밝은데?
이거 다 끄면 렉 안 걸린대요. 이제야 좀 밝네. 아니, 여기 어떻게 가? 저기만 가자! 오, 역시 여러분 말은 씨가 된댔어요! 그러니 저는 제 말을 믿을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갈 수 있어요! 그렇죠! 여기도 왔으니 여기도 갈 수 있어요! <laughs>
잠깐만, 떨어졌어.
이곳에서 가볍게 죽여줄까요?
하지마. 살려줄게.
<laughs> 사기캐네 완전. 여러분, 저도 이렇게 하면 재미없는 거 아는데요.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동생하고 라스트 TV하고 같이 손 들고 있는 거 올릴게요. 아, 손에 땀 묻었다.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고다리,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렛츠 고다리. 잠시만요, 여러분. 전 반칙을 많이 쓰죠. 네, 여러분, 일단 여기서 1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